어, 산책 나가면서 사람들에게 짖고 경계심을 갖는 부분이 제일 좀 힘들었는데 오늘 이 교육을 꾸준히 하면서 어, 어, 이제 달이랑 편하게 산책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예, 많은 걸 배웠습니다. 그게 달이가 그냥 경계심만 있는지 알고 그랬는데 오늘 교육을 받으면서 달이가 왜 그랬는지, 무엇을 집중해야 되는지 많은 것을 배우고 조금 더 달이하고 좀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걱정도 됐는데 일단 달이가 왜 다른 사람들을 경계하고 짖는지 이유를 알고 싶었고요. 그 이유를 조금씩 알아가다 보니까는 오히려 이런 모임들이 더 자연스러웠고 더 어, 뜻깊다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 수업을 받고 마지막 수업이 한 번 남았는데 오히려 그 시간이 좀 아쉬워서 또 다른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다른 가족들과의 만남과 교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